야, 얘 뭐야?
진짜
다시 들어올게, 다시 들어올게.
건달인 줄 알았어 진짜. 뭐야 여기? 들어오긴 우리 같이 놀.
아니야, 그냥 탈출이야. 너 스탈 알아, 스탈?
스탈 뭐야? 너네 비석 던지기 알아? 비석 던지기?
그건 너무 오래되지 않냐?
비석 던지기가 대본에 있었어.
비석
던지기를 안 했. 아니 나 했어. 나는 했어. 나는
비치 그거 아니야? 머리 올리고 이렇게 가서.
아니야.
이거 아니야?
오, 맞아. 야, 나 초등학교 때
간 다음에
누구는 이렇게
맞으면 이기는 야, 우리 집에 와이파이 잘 돼.
맞아. 있어. 눈을 3초 동안 뜰 수 있는 게 3번 있고.
맞아, 이게 있어.
맞아.
얘들아, 룰을 바꿔야겠다. 7분 동안 하면서 4분 동안은 탈출을 못 하기로 한.
왕눈이.
야!
왕눈이.
야! 야, 가봐. 이제 가봐.
왕눈이.
야, 이게 뭐야? 야! 야, 이게 뭐야? 야, 줘,
돼. 가능해.
이거 풀어줘.
야, 에스쿱스.
너무 무서워.
탈출.
야, 너 진짜 게임 못하는구나?
아, 진짜 못해.
아,
깨돌이는 그게 맛있지. 오락하고 밑에 나오는 깨돌이가 맛있어.
300원.
그 깨돌이가 맛있어.